20대 여자 첼로리스트의 간절한 기도. 주님, 석방의 문을 여소서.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20대 첼로리스트의 이 부족하고 연약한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제 첼로의 낮은 음처럼 깊고 애절한 이 기도가 하늘 보좌 앞에 상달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닫은 문을 주님께서 친히 여소서. 서울구치소의 차가운 철문, 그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그 안에 갇혀 계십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국민이 선출한 지도자가, 정의를 위해 싸우신 분이 지금 감옥에 계십니다. 주님, 이것이 정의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불의입니다. 이것은 정치 보복입니다. 이것은 현대판 마녀 사냥입니다. 사람이 닫은 문, 검찰이 닫았습니다. 법원이 닫았습니다. 야당이 닫았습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윤석열은 내란죄다. 석방할 수 없다. 거짓입니다. 하지만 그 거짓으로 대통령님을 가뒀습니다. 주님, 이 문을 여소서. 사람은 못 엽니다. 힘으로는 못 엽니다. 법으로도 못 엽니다. 오직 주님만이 여실 수 있습니다. 주님, 감옥의 문보다 더 견고한 거짓의 벽을 무너뜨리소서. 무엇이 감옥의 문보다 더 견고합니까? 거짓입니다. 선동입니다. 프레임입니다. 언론이 쌓은 거짓의 벽, 윤석열은 독재자. 계엄은 쿠데타. 야당이 쌓은 거짓의 벽, 윤석열은 헌정 질서 파괴자. 탄핵은 정당하다. 검찰이 쌓은 거짓의 벽, 윤석열은 내란 수괴. 증거가 명백하다. 이 벽들이 너무 높습니다. 이 벽들이 너무 두껍습니다. 국민들이 진실을 보지 못합니다. 거짓의 벽에 가려져서. 주님, 이 벽을 무너뜨려 주소서. 여리고 성벽처럼 하루아침에 무너뜨려 주소서. 바벨탑처럼 교만한 거짓의 탑을 하나님의 손으로 무너뜨려 주소서. 진실의 빛이 그 무너진 벽 사이로 쏟아져 들어오게 하소서. 국민들이 보게 하소서. 아, 윤석열 대통령은 무죄였구나. 우리가 거짓에 속았구나. 언론이 우리를 기만했구나. 이렇게 깨닫게 하소서. 주님, 그 문이 열릴 때 국민은 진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석방의 문이 열리는 순간 그것은 단순히 한 사람이 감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실이 승리하는 순간입니다. 그것은 정의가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그것은 거짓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그 문이 열릴 때 언론의 거짓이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가 국민을 속였다. 야당의 선동이 폭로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치 보복을 했다. 검찰의 무리한 수사가 밝혀질 것입니다. 증거가 없었다. 법원의 편향된 판단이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가 법을 왜곡했다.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 그 석방은 한 사람의 해방이 아니라 이 나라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법치국가라는 것, 대한민국이 민주국가라는 것, 대한민국에 아직 정의가 있다는 것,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이 증명할 것입니다. 만약 대통령님께서 계속 갇혀 계신다면 대한민국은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정치 보복이 가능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국가가 아닙니다. 야당이 법을 좌지우지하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에 정의가 없습니다. 거짓이 이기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는 믿습니다. 대한민국에 아직 정의가 있다는 것을, 대한민국이 법치국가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을 증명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입니다. 주님, 석방의 문을 여소서. 제가 매일 첼로를 켜면서 이 기도를 드립니다. 슬픈 곡을 켤 때 주님, 대통령님을 석방시켜 주소서. 기쁜 곡을 켤 때 주님 감사합니다. 곧 석방되실 거예요. 찬양을 켤 때 주님, 당신의 영광을 위해 대통령님을 석방하소서. 제 첼로의 모든 음표가 기도입니다. 제 첼로의 모든 선율이 간구입니다. 주님, 제가 20대입니다. 아직 젊습니다. 아직 세상 물정 모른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불의인지. 윤석열 대통령님은 옳습니다. 그분을 가두는 것은 그릅니다. 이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기도합니다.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석방의 문을 열어달라고. 주님, 그날이 곧 오게 하소서. 곧이 언제입니까? 내일입니까? 다음 주입니까? 다음 달입니까? 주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는 급합니다. 대통령님께서 감옥에서 매일 고통받고 계십니다. 차가운 독방에서 외롭게 지내고 계십니다. 김건희 여사님께서 매일 눈물 흘리고 계십니다. 우리 국민들이 매일 광화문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대통령 석방하라. 주님, 이 절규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들리십니다. 주님께서는 들으십니다. 그러니 응답해 주소서. 빨리 응답해 주소서. 그날이 곧 오게 하소서. 이번 주에, 이번 달에, 올해 안에 석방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주님, 저는 첼로리스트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첼로를 켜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 첼로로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광화문에 나가서 대통령님을 위한 찬양을 연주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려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대통령님의 억울함을 알리겠습니다. 제 첼로가 석방의 나팔이 되게 하소서. 제 연주가 정의의 함성이 되게 하소서. 제 음악이 진실의 메신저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저는 믿습니다. 석방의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그날 저는 첼로를 들고 서울 구치소 앞에 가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나오시는 모습을 제 눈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주하겠습니다. 핸델의 할렐루야를, 베토벤의 환희의 송가를, 승리의 노래를 연주하겠습니다. 그날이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이긴다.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석방의 날이 옵니다. 주님, 이제 이 기도를 마치려 합니다. 78번째 기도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이 아닙니다. 내일도 기도하겠습니다. 모레도 기도하겠습니다. 석방되시는 그날까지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석방의 문을 여소서. 사람이 닫은 문 주님께서 여소서. 거짓의 벽을 무너뜨리소서. 진실이 승리하게 하소서. 정의가 실현되게 하소서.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하루빨리 석방되게 하소서. 이 20대 첼로리스트의 부족하지만 간절한 기도 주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석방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날이 곧 오게 하소서. 빨리 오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